미국이 한때 가볍게 허락했던 한 결정이 지금 이 순간 워싱턴의 전략가들을 가장 불편하게 만들고 있다. 바로 한국의 KF-21 전투기 개발이다. 당시 미국은 이 사업을 4.5 세대 전투기 수준으로 규정했고 기술 유출 위험도 제한적이라 판단했다. 미국의 시선에서 한국은 여전히 미국의 기술 보호망 안에서 움직이는 동맹국이었고 절대 넘지 못할 선이 있다고 믿었다. 그러나 그 판단은 시간이 흐를수록 뼈아픈 오판으로 드러나고 있다. KF-21은 단순한 전투기 개발 사업이 아니었다. 그것은 미국이 수십 년에 걸쳐 쌓아올린 전투기 기술 체계를 한국이 단기간에 압축 학습하며 따라잡는 출발점이었다. 미국은 2차 세계대전 이후 전투기 기술을 국가 전략의 최상위 영역으로 관리해왔다. 항공기 설계, 레이더, 항전 장비, 스텔스 개념, 그리고 무엇보다 전투기 엔진은 동맹국조차 쉽게 접근할 수 없는 영역이었다. 그래서 미국은 한국이 KF-21을 개발한다고 했을 때 이것이 자국의 기술 패권을 흔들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다. 미국의 판단은 단순했다. 핵심 기술은 미국이 쥐고 있고 한국은 조립과 통합 능력만 키우는 수준에 머물 것이라는 계산이었다. 하지만 바로 그 통합 능력이 한국을 예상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성장시키는 촉매가 될 것이라고는 누구도 확신하지 못했다. KF-21 개발 과정에서 한국은 단순히 전투기 한 기종을 만드는데 만족하지 않았다. 한국은 이 프로젝트를 통해 전투기 개발의 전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경험했다. 기체 형상 설계에서 시작해 구조 해석, 비행 제어, 항전 장비 통합, 무장 운용 논리까지 모든 영역을 자국 엔지니어 손으로 검증했다. 미국은 이미 완성된 시스템을 점진적으로 개선해왔지만 한국은 완전히 다른 접근을 택했다. 처음부터 모든 것을 배우고 흡수하는 방식이었다. 이 과정에서 한국의 기술 축적 속도는 미국이 예상한 시간표를 훨씬 앞질렀다. 특히 미국이 가장 크게 오판한 부분은 한국의 학습 능력이었다. 미국이 50년에 걸쳐 쌓아온 기술은 단절된 지식의 집합이 아니었다. 수많은 실패와 시행착오, 막대한 예산 손실을 통해 얻은 결과물이었다. 미국은 그 과정 자체가 진입장벽이라고 믿었다. 그러나 한국은 그 실패의 역사를 그대로 반복하지 않았다. 이미 검증된 길과 그렇지 않은 길을 철저히 분석했고 불필요한 시행착오를 최소화했다. 결과적으로 미국이 수십 년 동안 밟아온 기술 발전 단계를 한국은 10년 남짓한 시간 안에 압축해 흡수하기 시작했다. KF-21이 상징적인 이유는 여기에 있다. 이 전투기는 아직 완성형이 아니다. 그러나 이 전투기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한국이 확보한 기술 자산은 결코 가볍지 않다. 전투기 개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단일 성능 수치가 아니라 시스템을 설계하고 통합하는 능력이다. 그리고 이 능력을 한번 확보한 국가는 이후 훨씬 빠른 속도로 다음 단계로 도약할 수 있다. 미국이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한 지점도 바로 여기였다. KF-21이 완성된 뒤가 아니라 KF-21이 만들어지는 과정 자체가 미국의 전략 계산을 흔들고 있었던 것이다. 이제 미국의 시선은 달라졌다. 과거처럼 한국을 단순한 동맹 생산 기지로만 볼 수 없는 상황이 됐다. KF-21은 시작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미국도 알고 있다. 이 전투기를 통해 축적된 기술과 인력, 산업 생태계는 다음 단계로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다음 단계에는 전투기 엔진이라는 미국이 가장 오랫동안 독점해온 영역이 자리 잡고 있다. 미국이 진짜로 긴장하기 시작한 이유는 바로 이 지점에서부터다. 미국이 전투기 기술에서 절대적인 우위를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단순한 성능 차이가 아니었다. 그것은 기술이 쌓이는 방식 자체를 통제해왔기 때문이다. 미국은 1960년대 이후 전투기 개발을 단계별로 분리했고 각 단계마다 엄청난 시간과 비용을 투입했다. 공력 설계와 구조 해석, 레이더와 항전 장비, 소프트웨어 기반 전투체계, 그리고 최종적으로 모든 것을 통합하는 시스템 아키텍처까지 하나하나 분절된 진화를 거쳤다. 이 과정에서 미국은 실패를 감수하며 기술을 축적했고 그 실패의 기록조차 외부에는 거의 공개하지 않았다. 미국이 말하는 50년의 시간은 단순한 연도가 아니라 수없이 많은 좌절과 폐기된 시도들이 쌓인 결과였다. 그러나 한국이 같은 길을 걷기 시작했을 때 상황은 전혀 달랐다. 한국은 이미 미국이 어디에서 실패했고 어디에서 성공했는지를 간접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다. 수십 년간 동맹국으로서 축적된 운용 경험, 공동훈련, 기술 협력, 그리고 공개된 논문과 특허 자료는 모두 하나의 거대한 참고서 역할을 했다. 한국은 처음부터 백지 상태가 아니었다. 이미 정답과 오답이 어느 정도 정리된 지도를 들고 출발한 셈이었다. 이 차이가 시간 격차를 극단적으로 줄이는 결정적 요인이 됐다. 미국이 50년에 걸쳐 확보한 핵심은 개별 기술이 아니라 기술 간 연결 구조였다. 전투기는 단일 부품의 집합체가 아니라 수만 개의 부품과 수백 개의 소프트웨어 모듈이 유기적으로 결합된 시스템이다. 미국은 이 시스템을 세대별로 나누어 점진적으로 완성해왔다. 반면 한국은 KF-21을 통해 처음부터 통합형 사고를 선택했다. 특정 부품의 최고 성능을 목표로 하기보다는 전체 체계가 어떻게 맞물려 돌아가는지를 우선적으로 설계했다. 이 접근 방식은 단기간에 성능 수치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리지는 못하지만 기술 축적 속도를 비약적으로 높인다. 여기서 미국이 가장 크게 간과한 점이 드러난다. 미국은 기술을 세대별로 나누는 방식에 익숙했지만 한국은 세대를 압축하는 전략을 택했다. 기존 전투기에서 검증된 기술과 차세대 기술을 동시에 흡수하며 필요 없는 과도기를 과감히 건너뛰었다. 이는 위험한 선택이었지만 한국은 위험을 통제할 수 있는 산업 구조를 이미 갖추고 있었다. 항공 우주산업 전반에 걸친 빠른 의사결정 구조와 정부 주도의 장기 투자 전략이 이를 가능하게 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부분은 인력이다. 미국은 수십 년 동안 축적된 엔지니어 집단을 세대별로 교체해왔다. 경험은 이어졌지만 사고방식은 세대마다 달랐다. 반면 한국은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하나의 세대가 프로젝트 전반을 관통하도록 설계했다. F-21 개발에 참여한 핵심 인력들은 설계 초기부터 시험 비행 단계까지 동일한 흐름을 경험했다. 이는 기술이 단절되지 않고 하나의 사고체계로 이어지는 결과를 낳았다. 미국이 수십 년에 걸쳐 나눠서 배운 것을 한국은 한 세대 안에서 압축적으로 체득하고 있었다. 이렇게 축적된 경험은 단순히 KF-21 한 기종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다. 미국이 진짜로 긴장하기 시작한 이유는 한국이 이미 전투기 개발의 반복 학습 단계에 들어섰다는 점이다. 첫 번째 기종은 항상 가장 어렵다. 그러나 두 번째, 세 번째 기종부터는 속도가 전혀 달라진다. 미국이 50년에 걸쳐 만든 기술 장벽은 한국 앞에서 빠르게 낮아지고 있었고 그 격차는 해마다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었다. 이 시점에서 미국은 비로소 깨닫기 시작했다. 한국은 따라오는 것이 아니라 같은 궤도에 올라타고 있다는 사실을. KF-21이 단순한 전투기 개발 사업을 넘어 미국을 긴장시키는 이유는 이 기체가 보여주는 설계 철학 자체가 기존 강대국의 방식을 그대로 답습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미국의 전투기들은 세대별 구분이 명확했다. 특정 세대에서 공격 성능을 강화하고 다음 세대에서 스텔스를, 그 다음에서 센서 융합을 끌어올리는 방식이었다. 반면 KF-21은 처음부터 여러 세대의 개념을 한 기체 안에 동시에 담으려는 시도를 했다. 이 접근은 위험 부담이 크지만 성공할 경우 기술 도약의 속도를 극단적으로 높일 수 있다. KF-21의 기체 형상은 외형만 보면 익숙해 보인다. 이는 의도적인 선택이었다. 한국은 검증되지 않은 급진적 형상보다는 이미 실전과 시험을 통해 입증된 공격 개념을 우선 채택했다. 그러나 내부 구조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설계됐다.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기 위한 형상 처리, 무장과 항전 장비 배치를 고려한 내부 공간 설계, 그리고 향후 개량을 염두에 둔 여유 구조까지 처음부터 장기 운용을 전제로 구성됐다. 이는 단기 성과보다 축적과 확장을 중시한 선택이었다. 항전 장비 통합 방식에서도 KF-21은 중요한 차별점을 보인다. 미국의 최신 전투기들은 고도로 폐쇄된 구조를 가진 경우가 많다. 이는 보안성과 안정성에서는 유리하지만 외부 기술을 유연하게 흡수하기에는 한계가 있다. 반면 KF-21은 개방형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설계됐다. 이는 특정 장비나 소프트웨어에 종속되지 않고 필요에 따라 새로운 기술을 빠르게 통합할 수 있는 구조다. 이 선택은 당장의 완성도를 낮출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기체의 성장 속도를 비약적으로 끌어올린다. 레이더와 센서 운용 개념에서도 같은 흐름이 드러난다. KF-21은 단일 센서의 압도적인 성능보다는 여러 센서를 효율적으로 결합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 정보 수집, 처리, 표시 과정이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되도록 설계됐고 조종사가 상황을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인터페이스가 구성됐다. 이는 단순한 장비 문제가 아니라 전투기 운용 철학의 변화다. 전투기의 성능은 이제 숫자가 아니라 정보 처리 속도와 판단의 정확성으로 평가되는 시대에 들어섰다. 미국이 이 지점에서 불편함을 느끼는 이유는 분명하다. KF-21은 특정 성능 수치에서 당장 미국의 최신 기체를 압도하지는 않는다. 그러나 이 전투기가 가진 구조적 잠재력은 시간이 지날수록 위협적으로 변한다. 개량형 개발이 상대적으로 쉬운 구조, 다양한 무장과 장비를 수용할 수 있는 유연성, 그리고 이를 운용할 수 있는 인력과 산업 기반이 이미 형성되고 있다. 이는 한 번의 성공으로 끝나는 프로젝트가 아니라 연속적인 진화를 전제로 한 플랫폼의 탄생을 의미한다. KF-21을 통해 한국이 얻은 가장 큰 자산은 기체 그 자체가 아니다. 그것은 전투기를 하나의 시스템으로 설계하고 지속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능력이다. 이 능력은 다음 단계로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다음 단계에서 가장 큰 벽으로 남아있는 것이 바로 전투기 엔진이다. KF-21의 설계는 이미 그 벽을 넘기 위한 준비를 시작하고 있었다. 전투기 개발에서 엔진은 마지막 장벽이자 동시에 모든 것을 가르는 기준선이다. 기체 형상과 항전 장비, 소프트웨어는 협력과 학습을 통해 비교적 빠르게 따라갈 수 있다. 그러나 엔진은 다르다. 고온과 고압, 고회전이라는 극한 환경을 수천 시간 동안 견뎌야 하고 작은 오차 하나가 전체 시스템을 무너뜨릴 수 있다. 그래서 전투기 엔진 기술은 국가가 수십 년 동안 보호해온 최후의 영역이었다. 미국이 이 분야에서 독보적 위치를 유지해온 이유도 여기에 있다. 미국은 전투기 엔진을 단순한 추진장치가 아니라 전략 자산으로 관리해왔다. 연소 효율, 터빈 내열 소재, 냉각 구조, 제어 소프트웨어까지 어느 하나도 외부에 완전히 공개하지 않았다. 동맹국조차 완성품을 공급받는 수준에 머물렀고 핵심 기술에 접근하는 것은 철저히 제한됐다. 미국의 계산은 명확했다. 엔진을 쥐고 있으면 전투기의 생명선을 쥔 것과 다름없다는 판단이었다. 실제로 많은 국가들이 이 벽 앞에서 좌절했다. 그러나 한국은 이 벽을 정면으로 넘기보다 우회로를 찾는 전략을 택했다. 당장 최고 성능의 엔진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엔진 개발에 필요한 기반 기술을 하나씩 축적하는 방식이었다. 소재 기술, 정밀 가공, 고온 시험, 제어 알고리즘 등 엔진을 구성하는 요소들을 분리해 단계적으로 확보해 나갔다. 이 과정은 외부에서 보기에는 더디고 조용해 보였지만 내부에서는 체계적인 축적이 진행되고 있었다. KF-21 개발과 병행된 이러한 움직임은 미국을 더욱 불편하게 만들었다. 한국은 전투기 엔진을 단기간에 완성하겠다고 선언하지 않았다. 대신 장기적인 로드맵을 제시했고 그 안에서 실현 가능한 목표만을 설정했다. 이 접근은 실패 확률을 낮추는 동시에 축적된 기술을 다른 분야에도 활용할 수 있게 만들었다. 항공기용 엔진 기술은 민간항공과 우주산업으로 자연스럽게 확장될 수 있기 때문이다. 미국이 진짜로 긴장한 지점은 한국이 엔진 개발에 필요한 전체 생태계를 갖추기 시작했다는 사실이었다. 시험 설비, 연구 인력, 소재의 공급망, 장기 투자 구조까지 갖춰지면 시간은 더 이상 미국만의 편이 아니다. 엔진 개발은 느리지만 한번 궤도에 오르면 멈추지 않는다. 그리고 그 궤도에 한국이 올라섰다는 신호들이 점점 분명해지고 있었다. KF-21은 아직 외국산 엔진을 사용하고 있다. 그러나 이 사실이 오히려 역설적인 의미를 갖는다. 한국은 운용 경험을 통해 엔진의 한계와 가능성을 직접 체득하고 있고 그 데이터는 차세대 엔진 개발의 가장 값비싼 자산이 된다. 미국이 수십 년에 걸쳐 얻은 경험을 한국은 실전 운용과 개발을 동시에 진행하며 압축하고 있는 셈이다. 이 지점에서 미국의 후회는 시작된다. 허락은 한 번이었지만 그 결과는 되돌릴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기 때문이다. KF-21 개발이 중반을 넘어가면서 미국 내부의 분위기는 분명히 달라지기 시작했다. 공개석상에서 미국은 여전히 동맹 협력의 성공 사례로 한국의 전투기 개발을 평가했다. 그러나 비공식 보고서와 전략 분석 문서에서는 다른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다. 문제는 KF-21 한 기종이 아니었다. 한국이 보여준 속도와 학습 방식, 그리고 그 과정에서 드러난 자율성이 미국의 기존 계산을 흔들고 있었다. 미국은 그동안 동맹국의 군사기술 발전을 일정 선 안에서 관리해왔다. 핵심 기술은 통제하고 완성품과 운용 능력만 공유하는 구조였다. 이 방식은 동맹을 강화하는 동시에 기술 패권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이었다. 그러나 KF-21은 이 구조의 빈틈을 정확히 파고들었다. 한국은 미국의 기술을 그대로 복제하지 않았고 대신 시스템 통합과 운용 경험을 통해 독자적인 길을 만들어가고 있었다. 이는 규제로 막기 어려운 영역이었다. 미국의 대응은 점점 조심스러워졌다. 특정 기술 이전에 대한 조건이 강화됐고 공동개발 프로젝트에서도 세부 항목에 대한 검토가 까다로워졌다. 겉으로는 보안 강화라는 명분이었지만 실제로는 기술 격차가 예상보다 빠르게 줄어드는 데 대한 경계심이 깔려 있었다. 특히 전투기 관련 소프트웨어와 데이터 처리 기술은 미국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분야였다. 이 영역에서 자율성을 확보한 국가는 단순한 사용자에서 벗어나기 때문이다. 동시에 미국은 한국을 완전히 제어할 수 없다는 현실도 인식하기 시작했다. 한국은 이미 자체 개발 경험을 통해 독립적인 판단 능력을 갖추고 있었고 방산산업 전반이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돼 있었다. 특정 기술을 제한한다고 해서 전체 발전이 멈추는 단계는 이미 지나 있었다. 오히려 과도한 제약은 동맹관계에 균열을 만들 수 있다는 점도 미국은 잘 알고 있었다. 이 지점에서 미국의 딜레마가 드러난다. 한국의 성장을 억제하면 동맹의 신뢰가 흔들리고 그대로 두면 기술 격차가 빠르게 좁혀진다. KF-21은 이 선택지를 동시에 들이밀고 있었다. 미국은 결국 관리와 견제, 협력과 제한을 병행하는 복잡한 전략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이 전략이 장기적으로 효과를 발휘할지는 누구도 확신하지 못한다. 미국이 가장 불편해하는 사실은 한국이 더 이상 단기 성과에 집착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KF-21 이후를 바라보는 시선은 이미 다음 세대에 가 있다. 개량형, 파생형, 그리고 전혀 새로운 플랫폼까지 논의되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의 기술 우위는 상대적인 개념으로 변하고 있다. 미국이 허락했던 한 번의 선택은 이제 되돌릴 수 없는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었다. KF-21을 둘러싼 이야기는 한 기종의 성공 여부로 끝나지 않는다. 이 전투기가 진짜로 의미를 갖는 지점은 한국의 군사기술이 어떤 궤도에 올라섰는지를 보여주는 신호라는 점이다. 과거 한국의 방산은 항상 외부 기술에 의존해 속도를 조절해야 했다. 그러나 KF-21을 기점으로 그 흐름은 분명히 달라졌다. 이제 한국은 무엇을 언제 개발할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단계에 들어섰다. 이는 성능 수치보다 훨씬 무거운 변화다. 전투기 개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연속성이다. 한 번의 성공은 우연일 수 있지만 두 번째와 세 번째가 이어지면 그것은 구조가 된다. KF-21을 통해 형성된 설계 능력과 시험 경험, 산업협력 체계는 다음 프로젝트에서 훨씬 빠른 속도로 재사용될 수 있다. 미국이 오랫동안 누려온 강점도 바로 이 반복 학습에서 나왔다. 그리고 지금 한국은 그 문턱을 넘고 있다. 전투기 엔진 국산화 역시 같은 맥락에서 이해해야 한다. 단기간에 세계 최고 수준을 달성하느냐가 핵심이 아니다. 독자적인 시험과 개선을 반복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추느냐가 관건이다. 한국은 이미 그 환경을 구축하는 단계에 들어섰고, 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격차를 줄이는 방향으로 작용한다. 기술은 축적될수록 가속된다. 이 단순한 사실이 미국을 가장 긴장시키는 요소다. 미국의 후회는 특정 기술을 넘겨줬다는 데 있지 않다. 더 근본적인 문제는 한국의 성장 속도를 과소평가했다는 점이다. 미국이 수십 년에 걸쳐 쌓아온 경험을 한국은 훨씬 짧은 시간 안에 흡수하고 있다. 이는 한국이 특별해서라기보다 이미 성숙한 산업국가로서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미국의 기술은 출발점이었지만 그 이후의 속도는 한국의 선택이었다. 앞으로 한국 군사기술이 어디까지 날아오를지는 단정할 수 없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하다. KF-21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이 전투기를 통해 얻은 것은 기체 한 대가 아니라 스스로 길을 설계할 수 있는 능력이다. 미국이 허락했던 개발은 이제 되돌릴 수 없는 흐름이 됐고, 그 흐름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이다. 이것이 미국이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